작고도 강력한 LG룸앤티비 2세대 68cm 스마트TV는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고 싶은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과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좁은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풀 HD 해상도의 IPS 패널은 넓은 시야각과 자연스러운 색감을 제공하여 영화나 유튜브 시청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리모컨 하나로 다양한 OTT 앱을 쉽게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화질과 디자인에 대해 극찬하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처럼 LG룸앤티비는 혼자 사는 분이나 소형 공간에서의 사용에 최적화된 스마트 TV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